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청주시 수곡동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촬영할 이제 물건은 이제 2층 이제 복층으로 된 단독주택 올 리모델링 되어 있고요. 이쪽 위치는 서원대학교 부근입니다. 서원대학교 이제 이쪽이 전부 다 이제 서원대학교 이제 다가구랑 주택으로 이제 서원대학교 학생들 임대 수요가 많은 곳입니다. 이렇게 바로 앞에는 2차선 도로로 되어 있고요. 오늘 주택은 올 수리가 되어 있어요. 외관, 내관, 안에 내부랑 이제 외관이랑 전부 올 리모델링이 되어 있고요. 도시가스도 당연히 인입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 오늘은 이쪽 이렇게 안쪽에 들어가서 있는 주택으로 이렇게 바로 주택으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사도에 껴 있어요. 이렇게 건물 옆쪽으로 사도에 껴 있는데 이쪽은 이제 사도인데 뭐 출입로를 막고 여기 건물에 올라오고 이런 건 없으니까 참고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문 앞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제 일단은 이쪽이 이제 2층 이제 외부로 통하는 이제 문이 하나 있고요. 안쪽에도 지금 복층으로 되어 있어서 안쪽에서도 2층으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마당 공간이라고 조그만하게 있는데 이쪽은 다 지금 벽돌로 깔아놨습니다. 이렇게 지금 현재 이제 건물 보시게 되면 대지는 57평이고요. 연면적은 이제 30평, 1층이 24평, 3룸에 화장실 2개, 그리고 2층이 6평, 방이 2개 있어요. 그래서 총 연면적은 30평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1980년 10월 19일이고요. 리모델링은 최근에 하시고 지금 공실로 매매를 위해서 둔 상태입니다. 오늘 주택은 손볼 곳이 아예 하나도 없어요. 이쪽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쪽도 공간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밑에는 창고 공간 좀 이렇게 한 1.5평 이렇게 1.5평 정도 이렇게 창고 공간 이제 따로 있고요.
예, 내부로 이제 들어왔고요. 이렇게 복층으로 올 리모델링을 하신 주택입니다. 전부 수리가 돼 있어서 손볼 곳은 아예 없이 그냥 새 집처럼 바로 들어오셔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거실 공간, 이렇게, 그리고 거실 옆쪽으로 가시게 되면은 주방 공간이 이제 별도로 거실과 완전 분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주방 쪽도 이렇게 창이 있고요. 이쪽은 이렇게 아까 저희 1층에서 보신 것처럼 여길로도 문이 따로 있고요. 여기 위쪽으로, 위에가 바로 계단이에요. 외부 계단 이어져 있는 공간이고, 이쪽이 이제 보일러실. 거실은 이제 지금 거실불 제가 켜지도 않았는데 엄청 환해요. 해는 엄청 잘 들어오고요. 이렇게 신발장. 이게 거실불 킨 건데 불을 키나 끄나 별 차이가 없습니다. 이렇게 이쪽도 작은 방. 작은 방에도 양쪽으로 창이 나 있어서 굉장히 밝습니다. 이렇게 화장실. 화장실 옆쪽으로도 조그만하게 방이 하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제 거실 화장실. 전부 새 거입니다. 여기 집에 있는 거는 이제 전부 다 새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이 큰 방. 큰 방도 창이 두 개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이제 1층 모습은 이제 방 3개에 화장실 하나, 화장실 2개, 그리고 주방 이렇게 되어 있고요.
2층으로 이제 복층 올라오시게 되면은 내부 계단 통해서 작은 방 이렇게, 그리고 이쪽으로도 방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아까 제가 보여드린 이제 외부 계단, 이쪽으로 외부 계단 통해서 이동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2층에도 이렇게 옥상, 바깥쪽으로도 따로 이렇게 가실 수도 있고요. 창을 통해서 이렇게 가실 수도 있고, 이쪽 계단 바로 앞쪽으로 옥상으로 통하는 문도 이렇게, 네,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옥상 공간. 옥상도 이제 방수 시공 전부 다 해두셨고요. 이렇게 옥상 전체적인 모습, 이렇게 집 앞쪽 마당 모습이고요. 네, 오늘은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매매가는 2억 2천만 원이고 도시가스 인입이 되어 있습니다. 올 리모델링 되어 있고요. 2층 이제 단독주택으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의 주시면은 다 답변해 드릴 테니까 연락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